올림포스 독해의 기본1 Unit 11 Practice 1번 들어가자. 자, 이걸 단락 구조부터 먼저 너희들하고 얘기를 하면 지금 첫 번째 이렇게 선생님이 이 네모를 쳐놨던 이 부분 있지. 이게 이제 인트로 배경을 깔아. 배경에서 뭘 제시하냐면 어떤 문제점을 제시해. 문제점을 제시. 그럼 그 문제점에 대한 이제 해결책이 나오는 게 바로 if를 이용한 이 부분. 얘가 이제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 그게 해결책이니까 당연히 얘가 메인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순서 문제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순서 문제 나올 수 있는 단서가 이렇게 A 있는 부분, B 있는 부분, 그 다음에 if 이 부분을 이용해서 순서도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조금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뭐 빈칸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렇게 맨 마지막 메인 부분 충분히 빈칸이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빈칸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나중에 선생님 좀 이따가 얘기를 한번 하도록 하자. 자, 들어가자. 배경 설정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감정이 매우 충전되어 있을 때. 자, 그러니까 감정이 충전된다. 그러니까 격앙되어져 있을 때 이거지. 그래서 it makes good sense. 자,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야. 그래서 make sense 하면 뭐 이건 타당하다, 이치에 맞다 이런 뜻인데 여기는 good sense니까 아주 타당합니다. 뭐가? delay conversation, 대화를 지연시키는 것이 뭐에 대한? 갈등에 대한 대화를 지연시키는 것이 아주 타당합니다. 언제까지? 어떤 주의, 정신적 집중, 그 다음에 선의가 돌아올 때까지. 이건 뭐 당연한 얘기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얘기잖아. 너무 막 지금 격앙되어 있을 때 서로 부딪히기보다는 조금 차분해졌을 때 이런 대화를 한다는 거 좋은 거 아니겠니? 자, 그래서 일단 모든 사람들이 좀 차분해지고 그리고 그들 자신이 다시 즐기고 있다면 일단 이렇게 되면 이러한 대화들은 종종 잊어버려집니다. 또는 무기한으로 연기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이렇게 일단 좀 차분해지면 어떤 갈등이 해결됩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지? 이러한 대화들이 종종 잊어버려지고 잊혀진대. 그리고 무기한으로 연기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갈등이 해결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지? 바로 문제점 제기지. 그러니까 앞에 내용하고 어떻게 돼? however이 딱 돼야 되겠지. 그지? 일단은 3, 4번 중에, 아니 4, 5번 중에 하나겠지? 자, 그럼 계속 가자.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 갈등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다시 차분해지고 나서 말이야. 그리고 아무도 리스크, 이건 병렬이야. 그 좋은 시간을 망치는 위험을 무릅쓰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 갈등에 대해서 다시 얘기하기를 원하지 않는데 왜? 다시 좋은 분위기 깰까봐. 그렇지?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뭐가 들어가겠어? 바로 그 결과, as a consequence. 답은 4번이야. 그 결과 그 문제들은 종종 don't get addressed. address가 이제 다루다, 말을 걸다 이런 뜻도 있지만 다루다 이런 뜻도 있지. 여기서는 그거야. 그래서 get addressed. 전혀 다뤄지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그들은 주로 다시 나타납니다. 나중에 언제? 새롭고 종종 intensified conflict. 그렇지. 강화된 갈등으로 다음에 나타날 때는 더 강화된 그러한 갈등으로, 더 심해진 갈등으로 다시 수면 위에 올라온다는 거야. 알겠지? 이게 바로 문제점 아니겠니? 문제점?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해결책 들어가. 만약 네가 if you do choose, 이건 강조해 두다. 자, 네가 대화를 미루는 것을 선택한다면, 갈등에 대한 대화를 미루는 것을 선택한다면, 왜? 너희 둘 다 지금 감정이 충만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다면 remember, 기억해라 해놓고 to 뭐 할 것을 take it up later, 나중에 그것을 계속할 것을 기억해라. 자, take up 하면 보통 이제 차지하다, 보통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계속하다의 뜻으로 쓰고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그 이야기를 계속할 것을 기억해. 자, 그리고 remember 다음에는 ing to 나올 수 있는데 to는 바로 미래성이지. 그래서 앞으로 할 거를 기억하니까 여기서는 remember to에 걸리는 거야. 꼭 기억해. 자, 뭐 하는 동안? 좀 easy, 느긋하고 좀 달달한 그런 관계의 시간 동안. 그러니까 좀 시간이 아주 회복되었을 그때 동안. 여기서는 뭐 명사가 왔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during이 돼야 되겠지. 그래놓고 얘는 이제 관계부사야. 이 시간. 좀 느긋하고 달달한 관계의 시간. 그런데 그때 it can be most productive. 그것은 가장 생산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가장 생산적일 수 있는 그러한 좀 느긋하고 달달한 그 시간 동안 그것을 다시 시작할 것을 기억해라. 이게 바로 메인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이걸 뭐 별 문제 나오기는 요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 일단 순서 문제 나오기도 괜찮았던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여기 뭐 however, 그 다음 as a consequence, 그 다음에 if 이 부분 이용해서 순서 문제 괜찮고, 그리고 메인이라고 했던 부분 선생님 순서 괜찮은데 그 외적으로 또 순서 낼 만한 게 어떤 부분이냐 하면 이런 부분 괜찮은 것 같아. 어? 자, 그 결과 그 문제는 전혀 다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보통 다시 수면에 떠오른다. 훨씬 새롭고 격앙된 강화된 갈등으로 이런 부분들이 또 빈칸 나오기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법에 있어서는 아까 얘기했지, remember to 이거 기억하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하다 이 구동사인데 구동사의 목적어가 이렇게 대명사일 때는 요 사이에 위치한다는 거, take up it 하면 안 되지, take it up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그것도 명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